일 분 칼럼 동일프로이데아카데미와 함께합니다. 말씀에는 이헌채 목사님입니다.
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배의 승리자가 되어야 합니다. 예배는 예배당에서뿐만 아니라 예배당을 문을 나서는 순간 더 승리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. 물론 가정에서, 직장에서, 또한 학교에서, 또한 지금 이 순간에 예배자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지요. 사무엘하 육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은 언약궤의 궤가 돌아오자 너무 기뻐 춤을 추었습니다. 그때 아내 미갈이 왕이 돼가지고 신하들과 백성들 앞에서 춤을 추다가 옷이 뒤집혀 알몸을 보였다고 비난하였습니다. 다윗은 미갈에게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다. 나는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 춤을 춘 것이 아니라고 말했던 것입니다. 다윗은 나를 택하시고 구원하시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춤을 추었다는 것이지요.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입니다. 언제나 하나님의 존전에서 살아가는 정신은 늘 예배하는 삶이 됩니다. 왜 그리스도인은 온전한 예배를 드려야 할까요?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최상의 방법이 예배이기 때문입니다.
일 분 칼럼 지금까지 이십일 세기 통일한국을 준비하는 기독교 세계관을 지닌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고 있는 기독교 대안학교 동일프로이데아카데미와 함께했습니다.